안녕하세요. 천령사티비 시청자 여러분, 무령신녀입니다. 추운 겨울 잘 지내고 계시지요? 오늘은 드디어 제가 사는 지역엔 첫눈이 내렸습니다. 한방눈이 펑펑 내리더라고요. 네. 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해년이에요. 양력으로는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음력으로는 아직 조금 더 남았는데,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기해년 후딱후딱 달려보겠습니다. 신년운세 내간지 아직 못했거든요. 그 중에 하나 얼른 해드리려고 급한 마음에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갖고 온 컨텐츠요. 이천이십 년 경자년 원숭이띠 신년 운세입니다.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원숭이띠였습니다. 이천이십, 이천십구 년 정말 다사다난하게 보냈죠. 특히나 임신생 잔나비띠 여러분 고생 많으셨어요. 자, 이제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어떤 해운이신지 잠깐 짚어보고 갈게요. 자, 원숭이띠 이천이십 년 먼저 열일곱 되시는 갑신생 원숭이띠 공사 년생입니다. 참 어린 친구들이라 사실 뭘 봐줄까 하다가 그냥 간단하게만 이야기해드리기로 했어요. 들고남이 많은 아직은 어린 시기이죠. 이제 막 고등학교 새로 시작하는 시기거든요. 학기 적응 잘 하시는 게 먼저겠죠. 네, 친구들 간의 시기 다툼, 질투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시기에는 저도 그랬지만 세력 형성 같은 거 하던데 요새도 하나요? 잘 모르겠어요. 새길로 빠지시는 운때입니다. 친구 따라 강남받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본인 주관 잘 잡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연애하시는 건 좋은데요. 올해 연애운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네, 감안하시길 바랄게요. 자, 여기서 올해 이천이십 년인 거 아시죠? 네, 이어서요. 가장 많이 많, 말이 많고 탈도 많았던 천구백구십이 년생, 이제 스물아홉 되시는 임신생 잔나비 띠입니다. 야, 이천십구 년 기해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아서 여기저기 진짜 말 많았던 해운이에요. 그죠? 이천이십 년이요. 고생 끝나셨습니다. 그래도요. 어, 이젠 작년, 그러니까 이제 이천십구 년만큼이야 하겠어요. 어떤 해운이 오더라도 이만큼은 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도 아홉 수입니다. 스물아홉이시죠? 네. 잘 피해 가셔야 옳아요. 아홉 수가 어떤 사람한테는 제가 성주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근데 또 어떤 이들한테는 아홉 수예요. 그것은 본인의 개개인의 팔자마다 다르겠죠. 네. 제가 지금 말씀해 드리는 건 띠별 운세로 제너럴로 얘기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개인의 맞춤마다 다르실 수 분명히 있어요. 반재수 밟지 마시고요. 온재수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올해는 부디 사람 조심하시란 얘기 나와요. 서른한 살을 바라보고 가셔야 되는 시기입니다. 올해 당장 무언가를 해서요. 올해 당장 결과값을 받기를 바라지 마세요. 먼 미래를 기약하셔야 옳아요. 그렇게 해야 조금 뭐라 그럴까? 어, 조금 그래도 이제 편안하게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괜찮게 넘어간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 참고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어서요. 마흔한 살 경신생 잔나비띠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생 거리세요.
이천십구 년 이 경신생 잔나비 띠들도요, 참 이천이십구 년 이 스물아홉 살 대신 임신생 잔나비 띠들만큼 파란만장하셨을 거예요. 누군가에게는 복이 됐는데 누군가에게는 참 업이 된 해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본디 성격 자체가 사실은 차갑거든요. 이 경신생 잔나비띠 분들이 임신생 잔나비띠 만만치 않아요. 임신생 잔나비띠 분들이 가, 이제는 약간 감정적이라 하시면 이 경신생 잔나비띠 분들은 좀 차가우신 면이 있으세요. 그래서 부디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 년은요, 고집으로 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는 그저 관재 조심하게 넘어가 주, 관재 조심하게 넘어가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일은 늘어나시는 추세예요. 그러니 뭐라 그럴까, 해야 할 일, 정말 내가 그냥 해야 할 일, 그게 내 직업일 수도 있고 사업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예요. 그런 일은 늘어나시는 추세인데요. 이게 바로 재물로 이어지지는 않으실 수 있어요. 보, 보아하시니 그러시니 요거는 이제 경신생 잔나비띠 분들께서 이천이십 년을 좀 염려하시면서 계획을 세우시고 일을 하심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오십삼 세 무신생 원숭이띠입니다. 육십팔 년 생활이세요. 음, 어린 친구들, 이십, 삼십 대 친구들에게 가장 말이 많았던 나이대를 꼽으라면 요 임신생이거든요. 구십이 년생. 그런데 과거에, 과거에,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 나이대신 거죠. 사십, 오십 대 되시는, 오십, 육십 대 되시는 분들 중에 또 이렇게 말이 많았던 띠를 하나 고르라면 요 생월이시거든요. 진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육십팔 년생이들이세요. 노력했다라고 한다면, 본인 인생들의 노력을 했다라고 한다면 또래들 중에는 사실 알짜배기예요. 어? 재물도 알짜배기, 인생도 알짜배기. 그런데 단점은 뭐냐면요, 이 무신생 잔나비띠들이 남편이 있으나 마누라가 있으나 외로워요. 누군가 있어도 외롭고요. 사실은 누군가 없어도 외로워요. 그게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것 중에 하나. 사람도 많고 친구도 많고 주변에 참 드글드글한데 그런데 외로워요. <laughs> 웃기죠? 제가 언밸런스한 얘기를 하고 있죠. 또 욕먹지 않나 모르겠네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재물을 알짜배기로 모았다는 얘기가 하는 거예요. 네, 진짜 뭐 아니신 분들, 파산하신 분들도 있겠죠. 그러나 보통 제너럴로 보자면 이 육십팔 년생 분들이, 분들이 어쨌든 노력하게 사셨다면 또래들 중에는 알짜배기로 재물이 있고 알짜배기로 인생을 사셨을 것이다. 그런데 문제는 그만큼 새는 것도 많으시다라는 얘기를 해요. 경자년 이천이십 년이요. 부디 중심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득이 되는 문서라든지 이렇게 약간 정리운이 들어오세요. 뭐라 그러냐면 어... 문서도 정리, 재물도 정리. 한마디로 말하면 늘어난다기보다 내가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막 이렇게 무분별하게 펼쳐놨던 걸 조금 이렇게 간추리는 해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 이천이십 년에는요, 부디 중심 잘 잡으셔야 합니다. 자, 이어서 마지막으로 육십오 세 병신생 잔나비띠 오십육 년 생월입니다.
이 생활이 사실 보릿고개 생활 아닌가요? 예, 누가 보릿고개 태생 아니랄까봐. 성격 참 화끈합니다. 네. 남들은 어떻다 할지 몰라도요. 어, 제가 보기에 이 병신생 잔나비띠 분들 이천십구 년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거든요. 다만 본인들, 어, 자체 본인들이 느끼시기에는 조금, 음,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해요. 아직 가라앉는 나이대는 아니에요. 물론 만기 약간 이렇게 만기 퇴임, 만기, 만기 뭐 정년 퇴임 이런 걸 하셨을 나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라앉는 배는 아닙니다. 올해 이천이십 년이요. 하고 싶은 일이 늘어나는 추세예요. 그리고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추세고요. 왕성하게 활동하시는 운이시니까요. 주춤주춤 가라앉지 마시고 조금 더 활동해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. 여기까지 제가 간단하게 준비해본 이천이십 년 운세였거든요. 원숭이띠 분들 만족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조금 너무 짧은 생활을 <laughs> 준비한 것 같은데 어, 이렇게 더 넘게 막 준비하려다 보니까 사실 시간이 조금 부족했기도 했어요. 언제나 늘 아시겠지만 유튜브 보시면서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제가 뭐 이렇게 해드리는 거 간단한 거니까 참고용으로 부탁드리고요. 개인 상담은 개인 번호로 문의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전 여기서 이만할게요. 안녕.